참여하는 게 처음이라 많이 떨리는데요.
그냥 엄마 올 때까지 계세요 하고 엄마 오면 나가라고.
TVN 오프닝 덕후의 딸이라는 단막극으로 수상하게 된 배우 이상운이라고 합니다.
이거 끊어줘. 아, 그러면 우리 나가고 저분들 아니야, 엄마 다시 온대. 아, 그래? 그럼 누가 더 친구 아니야? 저 사람 그 친구 아니야?
저희 덕후의 딸 이른 여름에 정말 짧지만 강력하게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한 작품인데요.
김수현 아니야. 500% 김수현 굽해졌어.
그런 현장 만들어주신 김나경 감독님, 그리고 좋은 작품 써주신
아, 어, 가해. 아니, 아니.
김민영 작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현장에서 편하게 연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우리 동료 배우님들 정영 선배님, 안혜상 선배님, 지아 선배님, 그리고 앞에 있는 우리 이경이 형, 그리고 파트너로 나왔던
모르는 배우들밖에 안 나오는데 걔네 배우가 그래도 우리가 아무거나 잘생겼다 생각하고 많이